복음에 있어서만큼은 절대로 다른 것, 추가되는 것은 허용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할게요. 신앙생활은요, 복음보다 앞서서는 안 됩니다. 복음이 최우선순위가 되어야지. 복음보다 무언가가 앞선다면 그것은요, 행위구원으로 이어지는 기복신앙입니다. 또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예수님 십자가시고 나의 죄를 완전하게 해결하시고 부활하신 것, 그것을 불, 불충분하다고 여기는 불신앙인 거죠. 다른 무언가 추가하려고 있는 그런 마음들이 있지 않은지 우리 예수님 깊이 묵상하면서 한번 돌이키십시오. 복음은 다른 것 아닙니다. 나를 사랑하셔서 하나님이 인간이 되셨고, 인간이 되신 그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를 지셔서 죽으셨고, 나의 죄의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하셔서 부활하셨다. 그래서 난 그것을 믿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 이것이 복음입니다.